안녕하세요. 5월 16일입니다. 5월도 이제 반이 지났네요. 오늘은 이제 역사 뇌피셜 근홍 모금하고, 그 전에 이제 오정쇼라고 해서 <laughs> 조금 색다른 우리 유튜브에 출연했었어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뭐 재밌었습니다. 나중에 나오게 되면 알려드릴게요. 뭐 여러 가지 이제 또 집 관련된 거 뭐 이것저것 또 이제 혈압이 높은 거에서 근데 간이 안 좋다고 하네요. 지방간이라고 하는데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간. 사실 술을 많이 먹어서 지방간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술을 많이 안 먹고 다른 형태로 지방간이 되는 경우도 있다 그러네요. 그게 더 사실은 더 안 좋을 수 있죠. 뭐 근데 약 먹으면 금방 줄어든다고 하니까 또 약을 또 이 하루에 2개 <laughs> 뭐 나이가 들면 당연히 그런 일종의 건강 영양제처럼 먹어야죠. 오늘은 박래군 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한겨레 신문에 박래군, 인권운동가 박래군 이분의 인터뷰가 실렸어요. 뭐 당연하게도 문재인 정권이 끝나고 다시 윤석열 정부가 시작되면서 실제로 이제 소위 말하는 운동권 애들이 그 운동, 가짜는 운동, 학생운동, 뭐 사회운동 경력을 이용해서 정치 권력, 국회의원이랍시고 배지 달고 아니면 뭐 그와 비슷한 권력을 부리다가 스스로 내로남불에 빠져서 허부적거리는 그 꼴이 지금 사실은 뭐 문재인 정부의 저꼴들 아니겠습니까? 뭐 거기다가 이제 온갖 가지의 성범죄, 사실 이거는 뭐 여든 야든 뭐 다를 바 없습니다. 오늘 보니까 또 뭐 정의당에서도 뭐 이런 일이 성, 뭐 비위, 뭐 성, 전체적으로 시대의 어떤 한 시대를 마감하지 못하고 극복하지 못하는 우리 시대의 어떤 낡은 세대들이 아직도 권력의 끈앞을 붙잡고 있는 그런 느낌들. 물론 이제 사실 뭐 딱 이걸 586의 문제라고만 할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해봐야죠. 한동훈 같이 소위 말하는 정치검사들, 이게 권력지향적인 정치검사들, 뭐 윤석열은 안 그렇습니까? 운이 극히 좋아. 사실은 뭐 그 586들의 그 뻘짓이라든가 그 내로남불, 그 지랄 같은 그 뻘짓이 만들어낸 결과가 윤석열과 뭐 한동훈 같은 정치검사들의 권력을 잡게 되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에 대한 어떤 처절한 반성이 있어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 시대에 이제 다 새로운 패러다임, 우리 시대에 보다 나은 삶을 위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여기서 우리는 뭐 모두들 다 포함하는 겁니다. 젊은 세대든 나이 든 세대든 다 포함하는 겁니다. 스스로 뼈저린 개혁을 할 수 있는 어떤 운동을 했던 사람이든 아니든 뭐 이런 지금 소위 팬덤 문화에 아주 돈만 밝히고 권력에 눈이 먼 소위 극소수, 소위 말하는 이전엔 여권, 지금은 야권이죠. 극소수, 그게 뭐 문파든 뭐든 그 스피커들 아니면 그런 어떤 팬덤 정치를 하의 어떤 그런 집단들이 아닌 진짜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들만은 아니겠죠. 뭐 정의당 내의 다수도 지들이 누군지도 모르고 허부적거리고 있고, 뭐 당연히 국민의힘에서는 권력에 이제 취해갖고 또 난장판 치고, 마치 이제 586을 욕하면서 나쁜 놈 욕하지만 지들이라고 5년, 10년 전에 안 그랬습니까? 단 하나의 반성도 없이 이 순전히 남의 잘못으로, 남의 실책으로 권력을 얻게 된. 어쨌든 그런 어떤 시대적 상황에서 박래군이라는 사람은 그래도 여러 34년 동안 인권운동가의 한 길을 걸어왔고, 그 중간에 얼마나 많은 그 국회의원 뭐 이런 데 유혹이 있었겠습니까? 결국은 활동가로서 은퇴를 하기를 싶은 그런 박래군이라는 사람에 대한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이제 지금 한겨레 신문 5월 14일자에 나온 얘기입니다.
6월 항쟁 영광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586들 다 밀어줘도 남탓. 이 기사의 제목이고, 박래군 씨의 활동가의 사진 있고, 개인적으로 사실 그 박래군 씨하고는 인연이 좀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저도 이제 학교 다닐 때 뭐 그냥 시위 나가서 이럴 때 뭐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멀찍이서 보기도 하고 또 이것저것 보면서 뭐 물론 그런 형태로 오가면서 만났을 수도 있지만, 한번 직접적인 형태의 인연은 세월호 참사 특조위 일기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조사 일과장을 당시에 박근혜 정권이나 검사들은, 검찰 같은 이 권력을 가진 자들은 조사 일과장을 이제 검사로 보호해야 된다. 그걸 이제 끝까지 놓치지 않았죠. 왜냐하면 조사 일과장은 핵심적으로 세월호 참사의 원인 규명에 대한 직접 조사를 하는 위치예요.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 많은 생각 있는 사람들은 검사가 그 조사 일과장을 하면은 실제로 그 파견 나왔는데 그거 제대로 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죠. 근데 이제 거꾸로, 그럼 그렇지 않은 사람은 누가냐? 뭐 변호사. 사실 웃기는 것도 그런 겁니다. 예를 들면 박주민 같은 사람, 변호사죠. 예를 들면 그런 류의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민변 활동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럴 능력도 없지만 사실은 정권 내부에서 일단 비토가 많이 되는 거고, 쟤는 안 된다, 쟤는 안 된다. 사실은 뭐 소위 말하는 민변에서 활동했던 세월호 변호사라는 애들, 뭐 박주민 같은 애들도 해도 못했을 겁니다. 지금 해는 꼬락서니를 보면은 그 조사일과장을 줘도 못했을 겁니다. 어쨌든 근데 그렇게 되다가 조사일과장이 공석이 되고 뭐 어찌 어찌 하다가 이제 뭐 이렇게 됐는데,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무력화됐죠. 세월호 참사 특조 일기의 조사 자체를 할 수가 없었죠. 조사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권한도 없고 그냥 협조 정도 하는 형태. 어쨌든 이 세월호 특조위를 만들 때부터 한계가 있었고, 그것을 동의해준 예를 들면 박주민 같은 사람들, 소위 말하는 민변에서 뭐 민변을 다 통틀어 얘기지만 그때 그때 관련했던 그거를 성안했던 사람, 이런 사람들의 크나큰 실책이죠.
어쨌든 뭐 그 내부 사정은 잘 모르겠지만 조사 1과장. 하필 또 제가 또 이제 그 경찰 출신이 프로파일러로 이제 알려지고 그래서 혹시라도 자격이 제가 될 수 있나. 근데 사실은 저는 자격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사실 뭐 경찰 경력이 긴 것도 아니었고. 근데 물론 이제 경찰학과 교수라는 경력으로 했는데, 사실 경찰학과 교수도 10년을 제가 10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딱 한 1년이 모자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저도 안타까웠고 그런 면이 있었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박래군 씨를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했습니다. 뭐 근데 얘기했는데 일단 뭐라고 하나, 이제 박래군 씨가 추천을 해주려고 했던 거죠. 근데 뭐 추천을 해준다고 제가 뭐 된다는 보장? 왜냐면 공식적인 어떤 이런 이 선발 절차를 그것도 객관적으로 거쳐야 되니까. 저는 사실은 자격이 안 됐으니까. 근데 그래도 이렇게 또 만나줘서 또 제가 또 그 대단하신 박래군 씨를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 있게 된 것도 사실은 저로서는 큰 고마움이죠. 근데 제가 그걸 제가 도와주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제가 조금 더 경력이 좀 있었으면은, 경찰학과 교수라든 아니면 프로파일러 경찰의 경력이든 좀 더 있었다고 하면, 이 박래군 씨라든가 다른 분들이 추천하는데 어렵지 않았을 텐데, 실제로는 어찌어찌 해갖고 이제 저도 그 원서를 냈습니다. 세월호 참사, 어떤 조사위원회. 근데 사실은 자격은 안 됐죠. 제가 자격은 안 됐고, 그래도 죽어간 아이들에 대한 미안함으로 자격이 안 돼도 그냥 원서는 내보겠다 해서 이렇게 됐는데, 사실은 보니까 면접을 볼 때 이렇게 보니까, 역시나 이제 이게 뭐 이 면접관이라든 이런 사람들의 그런 공식적인 공무원 임용 절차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딱 들어가자마자 안 될 거라는 건 뻔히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이제 경력을 보고 딱 하는데 일단 자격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런 어떤 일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 박래군 씨가 이제 고맙게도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 뭐 한번 이것저것 추천을 좀 했던, 그래서 개인적으로 만나서 얘기했던 근데 뭐 그게 뭐 어떤 뭐 예, 뒷구멍으로 밀어넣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 뭐 그런 사람도 아니고 박래군 씨는 이제 말하자면은 이런 일이 있는데 당신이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네, 사실 미안한 말이기도 한데 자격이 좀 그러나 이렇게 직접 만나주시고 추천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격은 안 되지만 한번 뭐 원서는 넣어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했는데 당연히 안 됐죠. <laughs> 하여튼 개인적으로 박래군 씨하고는 그런 인연이 있습니다. 뭐 사실 뭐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분이고 또 사실은 뭐 이 여러 가지 면에서 변절한 학생운동을 했던 사회운동을 했던 사람들 중에 막 거의 대다수가 변절하고 정치 권력을 탐할 때 이 사람은 사실은 그쪽은 아니었었어요. 그게 이 사람의 직을 만들었겠죠. 추레한 옷차림에 늘 힘없는 사람들의 편에 서갖고 어쨌든 아직도 안타까운 건 제가 그래도 세월호 참사 특조위에 도움이라도 좀 줬으면, 제가 좀 했었으면 하는데 부족한, 더 개인적으로 부족한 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때는. 그래서 사실은 그게 결국은 이쪽 뭐 유튜브라든가 팟캐스트 쪽으로 해서 조금이나마 기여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사실은 그런 영향도 있겠죠. 사실 저의 그 뒤의 삶에 좀 영향을 미친 분이 박래군 씨라고 볼 수 있죠. 어쨌든 사실 박래군 씨의 동생은 박래전이라고 해서 이제 분신을 했죠. 학생운동. 전두환 정권 때 그 참혹했던 시절에 저항을 하다가 이제 어쨌든 그러면서 이 박래군 씨는 여러 인권운동가로서의 길을 걸었고, 그리고 주로 이제 4.16 연대라든가 4.16, 이분은 이제 연세대학교 국문학과를 나오셔갖고 이제 글을 쓰시려고 하다가 이제 운동권이 된 거죠. <laughs> 동생의 죽음 뭐 이렇게 되면서 송영길이랑 동기라고 합니다. 어쨌든 뭐 제가 개인적으로 박래군 씨를 알지는 못하지만 뭐 여러 가지 약력을 보면은 살아온 길이 이제 눈에 보이죠. 굉장히 뭐 다른 거는 제가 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이분이 2000년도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 또는 국가인권위원회 이런 데에서 여러 관여를 많이 하셨고, 의문사 뭐 조사 기구 같은 데서도 그래도 일을 하셨고, 뭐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 널리 알려진 사항인데, 사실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 정권 들어서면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정권에 들어가서 정치 권력에 따뜻한 곁불을 쬐었던 사람들 많지만 이 사람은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문재인 정권의 차별금지법 제정 끝내 못하고 문재인 퇴임을 했죠. 무려 180석에 달하는 국회의석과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걸 줬음에도 불구하고 최소한도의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 차별금지법도 제정하지 않고 쌩까고 떠난 문재인. 박래군 씨는 문재인 정부의 실망, 우유부단, 미적거림, 거기에 대한 심각한 어떤 비판. 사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재인이란 사람에 대해서도 실망이고, 그 180석에 달하는 이 국회의원 의석을 지금 160 몇 석이래 쪼그라들고 있고 스스로도 지들이 뭔지도 모르는 민주당의 그 같지도 않은 새끼들, 그 국회의원 놈들을 보면은 참 그 새끼들은 뭐 하고 밥 벌어 처먹는지 참 기가 막힌 노릇이죠. 그게 이제 그들 스스로 자기들이 누군지를 모르는, 한 줌밖에 안 되는 권력을 가지고, 근데 그것도 제대로 쓰지도 못하는 등신짓을 하는 문재인의 우유부단함, 바보 같음, 또한 민주당의 국회의원 놈들의 그 등신 같은 새끼들, 그런 머저리들, 이런, 예, 그걸 또 바치고 있는 소위 말하는 팬덤 정치의 극단주의자들, 이게 참 어쨌든 결국은 이 박래군이란 사람도 얘기하지만 사실 박래군이라는 사람과 제가 그런 인식은 같습니다. 무슨 적폐청산, 무슨 개혁위원회, 경찰개혁위원회, 검찰개혁위원회, 무슨 뭐 온갖 위원회는 만들어놨지만 실제로는 아무런 대통령이라든가 아니면 더 힘을 쓰지 않고 그냥 니들이 알아서 해.
세월호 참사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어떤 이런 정부 부처라든 이런 데 적극적으로 대통령이 이렇게 좀 자료 좀 내주고 이런 것도 전혀 안 하고 그냥 쌩 까고, 그러니 공무원들은 이제 지 살 길 찾으려고 자기 세력화돼서 자료도 안 주고 무책임하고, 이게 문재인의 무책임이죠. 그게 등신짓인 거죠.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똑같고, 뭐 거기에 뭐 박주민이라든가 소위 뭐 세월호 변호사라는 인간들, 아니면 거기에 했던 애들, 뭐가 다릅니까? 걔들이. 거꾸로 그러면 오히려 세월호 관련된 그걸 통해서 국회의원 배지 달라고 하는 그 짓거리가 했던 거 아니냐고 하는 그런 비판에 자유로울 수 있나요? 어쨌든 그런 면에서 참 문재인 정부는 웃긴, <laughs> 문재인이란 사람도 웃긴 사람이고 무능하고 웃긴 사람이고, 또한 민주당의 그 같지도 않은 국회의원 새끼들은 진짜 뭐 하는 새끼들인지 모르는 <laughs> 그런, 그게 이제 박래군 씨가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제 또래인 586이 당의 중심이다. 핵심이죠. 지금 우상호가 무슨 국회의장 나간다고 하는데 아이고 생 지랄 난리치는 또 지랄이군요. 그런데 뭐 지가 나간다고 하면 썼지만은 뭐 새로운 리더십 하는데 웃기고 자빠져 있는 거죠. 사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이제 쪽쪽쪽 빨아먹으려고 하는, 박래군 씨가 하는 말이 이거죠. 세상은 엄청 바뀌었고 자신들에게 다른 걸 요구하는데 아직도 6월 항쟁의 영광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 이게 제 얘기가 아닙니다. 박래군의 얘기입니다. 송영길의 동기인, 과거의 진보성을 탈각한 채 기득권화되어 시민들에게 내로남불 비판하는데도 지들은 모르는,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 총선까지 지금 지방광역자치단체의 대다수 거의 10석, 17 중에 서너 개, 국회의원 180, 대통령 다 밀어줘도 하나도 하지도 못해. 결국은 남 탓, 누구 탓? 뭐 검찰 탓 아니면, 근데 그 검찰 탓을 하면서도 검찰을 제대로 통제도 못해. 결국은 공존하는, 지들끼리 공존하는 거죠. 초록은 동색이고 같이 공존하는 거죠.
착잡하죠. 박래군 씨가 착잡한 만큼 저도 착잡하죠. 과거에 목숨을 걸고 독재와 싸웠고 6월항쟁의 민주화를 이뤘는데 그것은 흔히 말하는 혼자 그냥 술 먹을 때 자랑거리를 하면 되지, 그걸 가지고 빛바랜 명패 전가의 보도처럼 해서 정치적 지위를 확보하고, 근데 결국은 그걸 이용해서 지새끼들 금수저 차게 해서 스펙 쌓아주고, 그러면서 또 지들 집값 올리는 부분에서 불평등 심화, 혐오 차별도 늘고 정치 수준은 급전직하, 최소한도 차별금지법도 못 만들어. 지들 지역구에 목사는 무서워도 국민 대다수의 이 혐오 이런 부분은 보지도 못하는 이런, 결국은 윤석열이라고 하는 검찰공화국을 만드는 1등 공신이 결국은 문재인과 586 그 등신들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이준석 같은 혐오주의자들이 또 이런 대표도 맡고. 박래군 씨의 인식은 저와 거의 일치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이분이 은퇴하지 못하는 게 참으로 비극이죠. 이분이 은퇴해서 글을 쓰게 해야지 우리 사회가 진짜 좋아지는 건데, 이분의 손이 아직도 가야 된다는 것이 결국은 우리 사회가 퇴보하고 있다는 그런, 래군이 형을, 박래군 씨를 은퇴하지 못하게 하는 이런 부분이 사실은 저도 안타깝고 갑갑하고, 한겨레에 지금 나온 박래군 씨의 인터뷰를 보면서 어떻게 보면 동병상련에, 물론 저야 뭐 박래군 씨에 비하면 뭐 조족지혈밖에 안 되지만은 박래군의 입을 빌어서 좀 대놓고 등신짓을 하고 했던, 결국 그래서 나라를 망쳤던 문재인과 586 떨거지들에 대한 욕을 한번 실컷 해보고 싶어서 박래군 씨의 이 인터뷰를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6월항쟁의 영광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586, 다 밀어줘도 남탓하는 등신 새끼들. 그리고 그걸 또 울고 먹으려고 요번 또 하는 그런 그런데 실제로는 박완주라든가 이런 애들처럼 <laughs> 속으로는 다 <laughs> 성범죄 저지르고 무마시키고, 박원순, 뭐 오거돈, 뭐 여러 가지 안희정 그 참담한 거에서 단 하나 한 발자국도 반성하고 전진하지 못하는 조국, 내로남불 보세요. 즉 부모 찬스, 서울대의 교수들이 자녀들한테 그 고등학생들 논문 품앗이하고 스펙 쌓아주고 수도권의 그 집값 올려갖고 결국은 집값 폭등하게 하는 부동산 문제, 결국은 다 그런 문제들의 원흉들 아니겠습니까? 물론 기재부라든가 국토부의 관료들이 문제다. 아니죠. 걔들을 알면서도 통제하지 못한 586 등신들과 문재인 그 아류들의 문제죠. 사실은 관료들이 뭐 그거 모릅니까? 뻔히 알면서도. 하여튼 대놓고 한번 욕을 해봤습니다. 박래군의 인권운동가 박래군의 입을 빌어서 대놓고 한번 욕을 해봤습니다. 좀 나아질래나요? 전 새로운 리더십, 새로운 어떤 사회운동의 전환, 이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완전히 다 무너져 버려야지. 완전히 싹 무너져 버려야지 새로 짓지. 지금은 진짜 유령 나오는 같지도 않은 그 집에, 참 그런 생각 많이 듭니다. 더 나가면 제 감정만 상할 것 같아서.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요거는 여기 30분 다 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박래군 씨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근데 더 열심히 활동하시라고 하면 욕이죠. 빨리 은퇴하시라고 <laughs> 하고 새로운 세대가 박래군 씨의 뒤를 이어야 되는데. 자, 마치겠습니다.